그죠? 발목 안 올라왔는데 잘 뛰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거 고치면 더 잘 뛸 수 있죠.
더 잘 뛰겠죠.
네. 자, 우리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테스트인데요.
네.
네. 그 상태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볼까요? 네, 발목. 네.
네.
자, 이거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네, 이 보면 이게 올라오잖아요. 이게 발가락 폄근이라는 근육인데, 우리가 발목을 올릴 때 얘들은 거의 안 쓰거나 덜 쓰는 게 좋아요.
음, 그렇겠죠.
네. 근데 이거를 다른 이제 발등 올리는 이쪽에 있는 근육인데요.
네.
이 근육이 약하니까 얘들을 갖다 끌어 쓰는 거예요.
네. 음.
이걸 우리가 전문용어로 대상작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움직임 자체가 조금 잘못된 거예요.
음.
그래서 자, 한번 해볼까요? 네, 발가락을 올리지 말고요.
네. 네.
자, 보세요. 저처럼.
네.
자, 이렇게 올렸죠. 이렇게 올리지 말고 발가락 그냥 놔두고요.
네. 네.
그냥 이렇게 올려보세요. 네, 내리고.
더 이상 안 올라갑니다.
<laughs> 자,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여기까지.
같이.
네.
자, 저는 서는 거에 대해서 자, 하나, 내리고. 자, 발가락 힘 빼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와, 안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안 되죠.
아, 네.
이게 보시는 것 같이 이게 나오는 거랑 안 나오는 게 차이가 나죠.
네.
그러면 이제 발등을 올리는 이쪽 근육이 되게 약한 거예요.
부족하다.
아, 우리가 얘가 좋은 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발 차고 나서 처음에 끌고도 와야 되고, 걔들이 쓰는 건 좋은데 발가락을 너무 많이 쓰면 이 아치가 무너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집에서 그냥 발가락 힘 빼고 올린다 생각하고 이걸 연습하세요.
아.
네, 이걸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쉽죠?
여기 발, 어디에 힘이, 발가락 힘 주면, 발가락 힘 주면 어디 표시가 나요?
네, 여기 여기 이게 표시가 나는 거예요.
아, 이 그거.
이게 올라오잖아요.
네.
예, 올라오는 거 이게 힘줄이거든요. 이게 표시가 나는 건데 저는 네, 살짝 내린다고 생각하고, 내리는 게 이렇게 하는 건 좋진 않은데 그냥 발가락 없다 생각해요.
아, 그, 내리면서 해야겠네. 와. 네. 여기.
예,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와, 안 올라온다.
이렇게 나중에 내리다 보면 나중에는 또 맨날 내리면서 이렇게 바뀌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천천히 올린다고 생각하고.
아, 여기.
네, 그래야지 여기 올리면 이 근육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를 하죠. 그래서 발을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음.
그죠? 발목 안 올라왔는데 잘 뛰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거 고치면 더 잘 뛸 수 있죠.
더 잘 뛰겠죠.
네. 아까 우리 이 상태에서 앞으로 굽혔던 동작이 지금 이 동작이에요.
네.
네, 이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운동을 할 건데요. 본인이 스스로 하시는 <laughs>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네, 이게 올라오기 위해서는 이 뼈는 뒤로 가야 되고, 네, 이 뼈는 앞으로 와야 돼요.
네.
얘가 뒤로 가고 얘는 앞으로 와야 돼요.
네.
그래서 이 앞으로 오는 거를 우리 고무줄 있죠?
네.
이 고무 밴드를 이용해서 당겨주면 얘가 부드럽게 당겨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음. 네.
되게 간단하죠?
네.
네, 집에서 방문에 걸어놓고 이 운동 하시면 되게 좋아요.
걸고.
자, 하는 방법은 네, 아까 말했다시피 네, 이렇게 걸려야겠죠.
네. 뒤로.
네, 위치가 어디에 걸려야 되냐면 앞쪽으로 걸려야 돼.
네.
네, 앞쪽으로 걸려야지 이 뼈가 앞으로 가고 얘는 뒤로 가고 뒤로 앞으로.
네.
네, 이런 모션이 우리 관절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이거든요. 복숭아뼈 위에다가 걸어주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만 하시면 보여줄게요.
빨리 낫고 싶어서.
네, 이렇게 무릎에 걸으셔도 되고요.
아, 아, 앉아서. 네.
아니면 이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하나, 둘, 셋.
어,
근데 밴드를 좀 더 세게 당겨도 괜찮아요.
네.
어, 아프지도 않아요. 둘, 셋, 넷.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뒤로, 뒤로 갈까요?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자, 한쪽 발 런지 자세 취하고 아까처럼 허리 손 놓고, 자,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 자, 무릎 자꾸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살짝 밖으로 나온다 생각.
네.
하나.
음.
그렇죠? 둘. 이렇게 셋. 제 손가락 옮겨볼까요? 오케이. 넷. 더, 더, 더. 더, 더. 발가락 빼고. 그렇죠. 다섯. 더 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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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다시 여섯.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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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일곱. 지금 보면 무릎이 자꾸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네, 맞아요.
예, 이거는 뛸 때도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무릎이 자꾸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내회전 되면서 장경인대에서 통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생기는 게 장경인대 마찰증후군.
네.
그래서 어, 계속 하세요. 계속. 예, 반복하시면 돼요. 하나. 자, 서른 개 볼까요? 둘,
계속 하세요. 네, 셋. 네. 무릎 방향은 아까 약간 밖으로 나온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네. 항상 두 번째 발가락 기준으로. 다섯, 이렇게. 여섯, 더 오세요. 더 앞으로. 일곱. 자, 일곱 쭉 체중 실어 더. 그렇지. 다시 가고, 여덟. 그렇지. 백. 아홉, 백. 그렇죠. 열, 백. 하나, 백. 둘, 백. 셋, 백. 넷, 백. 다섯, 백. 어, 친하네. 여섯, 백. 일곱, 오, 살이 없어. 여덟, 백. 아홉, 백. 열, 백. 하나, 둘, 둘, 백. 셋. 무릎 앞으로 백. 넷, 백. 다섯, 백. 여섯,
일곱, 백, 여덟, 백, 아홉, 백. 여러분 근력 운동 아니에요. 아, 발목 운동이에요. 발목 운동. 백, 열, 백.
아, 와.
오케이. 자, 쉬고. 자, 아까 했죠?
네.
아, 오른발 했으니까 왼발 더 잘할 수 있죠? 다시 해볼까요?
아,
자, 이렇게 찍어. 자, 하나. 오케이. 둘. 스스로 하면 돼요. 스스로 무릎 밖으로. 셋. 그렇죠. 더 나오세요. 더, 넷. 더, 더, 더. 더, 더. 다섯. 허리 틀지 말고. 여섯. 앞으로 오시면서 체중 앞으로 오시면서. 여섯. 그렇지.
우와.
일곱. 오케이. 여덟. 오케이. 아홉. 열. 하나. 계속 반복하세요. 둘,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 맞아.
오케이, 됐어요.
아,
예, 자, 이제 한 개 더 할 거예요.
네.
방금 했던 거는 이 뼈를 앞으로 당겨주는 운동을 한 거고요.
네.
자, 이제는 이 뼈를, 이 뼈가 뒤로 이렇게 굴러가야 되거든요.
네.
뒤를 당기는 운동을 할 거예요. 네, 복숭아뼈 밑에서 걸어서 뒤꿈치로 이렇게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움직임을 했을 때 이렇게 뒤로 당겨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운동해 볼게요.
네, 밑에 걸 뒤로 당긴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자, 하실 때는 어, 좀 당기고, 아까 말했듯이 복숭아뼈 밑으로 가셔야 돼요.
음. <laughs> 밑으로. 네.
위로 가시면 안 되고 밑으로 가시고, 그래서 하나, 이렇게 둘, 셋, 뭐 가볍게 하시면 돼요.
어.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각도가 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이따가 좀 당겨줄 거예요, 이렇게.
음.
네, 알겠죠?
네.
쉽죠? 자, 당겨, 당겨, 시작.
아.
오케이. 자, 아까 말했듯이 복숭아뼈 밑으로 해서, 자, 그대로 하나. 그치?
와.
반복해볼까? 그치? 둘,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와.
오케이, 내리시고.
알겠습니다.
자, 반대쪽 할까요?
네.
자, 올라갈까?
올라가죠.
오케이, 그래서 밑으로 내리고 똑같이 하나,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리시고.
여기죠.
이렇게 잡고, 네,
네, 손 허리하고 그렇죠. 유지하시고 뒤꿈치는 붙은 상태에서 최대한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다시 올리고 한 번 더 뒤꿈치 붙이고 올리고 반대쪽 해보실까요?
오케이.
서보실까요? 네, 그대로 가실게요.
네, 우리가 요구되는 각도는 사십오 도, 지금 사십육 도 나왔어요. 왼쪽.
올리고 반대쪽 해보실게요.
오, 나이스.
찍혔어요?
보실게요.
아까 왼쪽 사십 도 나왔어요. 아까. 지금 사십육 도.
오,
네, 올리실게요.
오케이.
나이스.
아까 네, 팔에서 사십 나왔고 구에서 사십삼 나왔어요.
네.
아까 했을 때. 자, 우리 약간 테스트 했을 때 지금 십에서 사십오가 나왔고 십에서 사십칠이 나왔어요.
네. 음.
네, 각도 자체는 사십오, 사십칠 증가된 거 보였죠?
네.
네, 안 짰어요.
네.
네, 그래서 네, 중요한 게 그거예요.
이제 일반인 됐네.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우선 러너 때 항상 하듯이 얘기한 게 뭐냐면, 조금만 신경 쓰면 되게 좋아져요.
네. 아.
근데 이 조금을 신경 안 쓰니까 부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 힘이 없군요.
그게 진짜 없는 거야.
네.
어.
아.
어떻게 보면 그게 없어서 좋을 수는 있거든.
네.
어, 왜냐면 우리가 제일 문제되는 게 차고 나서 발목을 당기는 사람들이 문제거든.
네.
그러니까 뒤꿈치를 넣는데 힘이 없기 때문에 당길 힘이 없는 거야.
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나는 힘을 안 푸는데 힘이 풀고 오는 수는 있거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양쪽의 근육이 두 개가 같이 당겨줘야 긴장도가 있어야지 탄력이 있어지는데, 한마디로 스프링이라고 생각해요.
달라서. 음. 네.
스프링이 연달아 쫙 있는데 한쪽은 늘어나 있어.
네.
그럼 전체적인 탄력은 잃어버리는 거지.
음.